여러분과 함께하는 황형택 목사의 정오에 만나요. 네, 벌써 토요일입니다. 어제 제가 아, 다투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 얘기를 했는데 조금 불편하신 분이 계셨나요? 이것은 여인에게 해당하는 얘기만은 아니지 않을까요? 남자도 마찬가지죠. 남자가 잔소리한다면 더 심각하죠. 남자가 쉽게 다투기를 좋아하고 분노를 낸다면 더 큰 일 아니겠어요? 이건 여자에게 하는 얘기가 아니라 남자에게 하는 얘기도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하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나눈 거예요. 자, 다시 한번 오늘 이십일 장 십구 절 좀 더 주말을 이런 마음으로 보내기를 원하면서 말씀을 전합니다. 십구 절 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. 한번 읽어볼까요? Better to live in the desert than with a contentious and ill-tempered wife. Better, 낫다고요. To live, 사는 것이 어디예요? In the desert. D E S E R T. 아시죠? Desert, 광야. D E S S E R T는 뭔지 아시죠? Dessert. 식사하고 난 다음에 먹는 달콤한 것 같은 것. 그걸 dessert라 그러죠. 그럴 땐 S S E R T라는 것 다 알고 계실 거예요. 근데 광야는 desert, D E S E R T. Than with a contentious, 어제 얘기했잖아요. Quarrelsome, 싸우기를 좋아하는 contentious and ill-tempered, ill-tempered 성질 고약한 wife, 성질 고약한 아내. 그래서 혹은 쉽게 화내는 사람을 hot-tempered, 앞에서 배운 단어였죠. hot, 성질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금방 뜨거워지는 사람 말이죠. 혹은 complaining wife, 네, 아주 화를 잘 내고 불평하는 아내 말이죠. 그래서 광야는 우리 desert 혹은 wilderness. 그래서 better to live in the wilderness, W I L D E R N E S S, wilderness, wilderness, 광야. 광야라는 단어는 두 개만 기억하면 될까요? Desert 혹은 wilderness. 네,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. 자, 조금은 더 이렇게 화내는 것보다 화를 덜 내는 것, 싸우기를 좀 주저하는 것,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그게 중요한 단어들을 몇 개 제가 계속 반복해 드릴게요. Hot-tempered, ill-tempered, ill, I L L, 아픈 말이죠. 근데 그게 나쁜, ill-tempered, 성질이 고약한, contentious, quarrelsome, 말 많이 하고 싸우기를 좋아하는 사람이요. 네. 그리고요, nagging 혹은 complaining, 계속 불평하고요. 그 다음에 easily provoked, provoked, easily provoked, easily 쉽게, provoke라는 말은 화를 돋구다라는데 과거 분사 형태로 써서 쉽게 화가 돋구어지는 그런 얘기예요. Easily provoked wife. 그런 낱말이요. 또 한 단어 자주 쓰는 미국 사람이 있어요. Fretful 이라는 F R E T F U L, fretful. Fret이라는 게 F R E T라는 게 투정 부리는 거 말이죠. 그게 fret이에요. Fret. 아이들 중에도 fretful child가 많이 있죠. 뭐 하면 투정하고요. 막 그냥 이러고 저러고 막 그런 애들, 그게 fretful이라 그러거든요. 그것도 마찬가지로 오늘 nagging, fretful, easily provoked, contentious, quarrelsome, complaining, nagging, hot-tempered, ill-tempered. 와, 너무 많은 단어가 거기에 연결되어 있네요. 여러분, 우리 너무 쉽게 화내거나 다투거나 혹은 잔소리 늘어놓거나 혹은 쉽게 싸우기를 좋아하거나 너무 투정을 부리지 마십시다. 그래서 조금은 더 마음을 편안하게 여러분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. 왜냐하면 이것이 우리 영혼에 훨씬 더 도움이 되거든요. 우리 영혼의 성숙을 위하여 꼭 필요한 거니까 말이죠. 자, 오늘 주일을 기다리는 토요일이에요. 여러분과 제가 이런 말 다툼에서 벗어나서 주일을 잘 맞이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 Be a good worshiper. 여러분 꼭 그런 예배자가 되십시오. Good worship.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자 말이죠. 자, 또 우리 월요일 날 뵙도록 할게요. See you on Monday.